자, EBS 수능 특강, 문학편이죠. 문학의 개념 2강 부분의 첫 번째 가나다 세 작품 중에서 백구야 놀라지 마라 라고 하는 작품을 보겠습니다. 자, 김천택이라고 하는 작가론을 한번 보시죠. 김천택은 뭡니까? 중인 신분이었어요. 간단히 얘기하면 중인 신분이고, 그 시조 가객단을 조직합니다. 시를 전문적으로 짓는 그런 어떤 그 집단을 만드는데, 요즘으로 치면 뭐 SM, 그죠? YG, 그 다음에 JYP, 안테나 이런 회사라고 보면 돼요. 그 중에서 또 김천택은 어느 존재다? 뭐 방시혁이라든가, 그죠? 작곡가들이 있잖아요. 예, 그 작곡가, 최고의 작곡가라고 보면 됩니다. 시조 가객단을 했고, 네, 청구영원이라고 하는 시조집을 통해서 우리한테 유명한 작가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니까 한번 볼까요? 백구야 놀라지 말았는데, 시조는 미리 좀 깔고 가죠. 네, 시조는 종장의 주제의식이 있다. 종장의 주제 있다예요. 산문시도 마지막에 주제 있다인데 시조는 종장의 주제 있다. 그래서 종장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됩니까? 세 글자, 다섯 글자, 네 글자, 세 글자 중에서 요 다섯 글자, 네 글자 요 사이에 주제어가 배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3, 5, 4, 3인데 너를 쫓아 놀리라 라고 하는데 여기죠. 너를 쫓아 놀리라 라고 해서 여기서 너만 찾으면 되네. 너는 뭡니까? 백구야 놀라지 마라 해서 부른 존재 여기 오니까 종장 다음에 초장을 바로 보면 됩니다. 시조는 종장, 초장 요 두 가지만 보면 거의 게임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백구는 너죠. 그래서 요 너는 연결했으니까 백구 갈매기죠. 그래서 백구를 의인화한 존재가 바로 너죠. 근데 이 백구라고 하는 것은 흰 갈매기입니다. 그래서 흰 갈매기는 뭐를 상징합니까? 자연을 상징하는 대유적인 표현이겠죠. 다시 한번 백구에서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네, 청자의 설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의인화된 대상이에요. 그래서 백구 자, 여기 청자라고 하는 거 봐야 되고, 두 번째는 자연의 대꾸이죠. 자연의 대꾸랜다. 대유법이죠. 그래서 대유법이라고 체크를 해야 되죠. 놀라지 마라. 너 잡을 내 아니로다 라고 해서 너를 잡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다시 한번 이렇게 가니까 의인법이 나타나고 있네요. 잡을 내가 아니로다 안심시킨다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위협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성상이 버리시니 중장으로 가죠. 그래서 성상이 버리시니는 이거는 뭡니까? 화자의 처지예요. 김천택의 처지죠. 화자의 처지를 나타내는 것이 임금이 나를 버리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죠? 예, 성상이 나를 버리시니는 일단 첫 번째 화자의 처지고, 그래서 백구에게 온 이유예요. 백구에게 온 이유는 뭐겠습니까? 바로 유배를 왔다라는 뜻이에요. 유배를 왔으니 갈 곳 없어 예 왔노라 해서 여기에서의 예는 뭡니까? 여기라는 뜻이에요. 여기. 지금 여기는 어딥니까? 유배지 또는 은거지겠죠. 숨어 사는 공간, 유배지, 은거지. 그래서 내가 흰 갈매기 네 곁에 온 이유가 님이 나를 버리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찾을 리 없으니 했어요. 이제는 세 글자니까, 네, 세 글자면은 이거는 전격시조예요. 한 번만 합시다. 제대로 격식을 갖춰서 19체 향가의 영향을 받은 시조 전통을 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찾을 리 없으니 라고 해서 화자의 처지 다시 한번 나타날까요? 버림받았어요. 버림받았고 찾을 리 없으니까 외로운 처지죠. 외로움. 그 다음에 화자의 처지 이별과 외로움이에요. 님과 이별한 외로움에 있어서 그래서 너를 쫓아 놀리라 라고 해서 흰갈매기가 자연이라고 본다면 최종적으로 이건 뭐다? 자연 친화 사상이 나타난 걸로 보는 거죠. 반강제적인 자연 친화 사상이라서 요걸 물아일체의 관점으로 보기도 합니다. 물아일체. 마무리할게요.